Take it all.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주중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육 회차는 잉글랜드 챔피언십 경기와 일본 컵 경기들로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돈 낭비하지 마시고 구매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저 역시도 구매를 하지 않으면서 패스를 했던 회차, 회차였는데 역시나 일 등이 나오지 않으면서 이억 칠천만 원이 이월이 됐습니다. 이십육 회차에 쓸 돈을 세이브를 했으니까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칠 회차 구매 금액을 늘려서 이월 회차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말 필요 없이 제가 선택한 최종 픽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에 GOAL때리는TV 멤버십 분들 전용으로 골대법으로 폴더 수 줄이기 정리본 유튜브 커뮤니티에 업로드 드렸으니까 멤버십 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최종픽 영상 화면에서 빨간색으로 쓰여있는 경기는 멤버십 분들 전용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GOAL때리는TV 멤버십 가입하셔서 영상 중간에 광고 없이 일 번부터 십사 번 경기까지 쭉 편하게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고 변태처럼 몰래 몰래 오셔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러지 마시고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마디로 좆대꾸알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브라이턴 대 레스터시티. 자, 홈팀 브라이턴의 경우는 파비안 휘르첼러 감독 체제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측면 공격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단점이 수비 라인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상대팀에게 수비 뒷공간을 내줄 수 있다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다만 레스터시티의 경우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유일하게 카운터어택 득점이 단일 득점도 없는 팀이기 때문에 브라이턴의 수비 뒷공간의 문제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또한 레스터시티는 현재 리그 여덟 경기 동안 팔 연패를 기록 중인데 단 일 득점도 기록을 하지 못하고 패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브라이턴의 패배 같은 이변을 선택하기에는 손이 가지 않는 경기죠. 다만 브라이턴의 승리와 함께 무승부를 같이 선택하고 싶은 이유로 레스터시티가 지난 토트넘 원정을 가서 일 대 이로 승리를 했을 때 생각해보면 토트넘도 브라이턴과 같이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수비 라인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팀이라는 점에서 의외의 난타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현재 브라이턴의 주전 수비 자원의 결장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브라이턴의 주전 수비수인 얀폴 바네케 선수가 퇴장 징계로 인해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하지 못하고 요엘 벨트만 선수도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라서 포백 라인의 중심에 루이스 덩크 선수와 함께 이번 시즌 단 십팔 분밖에 출전 기록이 없는 아이란 켄신 선수가 센터백으로 출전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합이 잘 맞을 수 있을지 의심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패턴적인 측면에서 브라이턴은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이 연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과 레스터시티 역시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팔 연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양팀 모두 연패를 무승부로 끊어가는 패턴적인 단서도 볼 수가 있어서 저는 브라이턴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경기 사우스햄튼 대 아스톤빌라. 자, 사우스햄튼은 지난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프리미어리그 일곱 경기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챔피언십 리그로 강등이 확정이 되면서 프리미어리그 최단 경기 강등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우스햄튼은 이제 남은 경기들에 대한 동기부여가 확실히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프리미어리그 최저 승점 기록만큼은 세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남은 경기들 최선을 다하겠다던 이반 주리치 감독마저 잘려버렸기 때문에 더욱더 사우스햄튼의 패배밖에 생각이 들지가 않는데, 원정팀 아스톤빌라의 경우 최근 경기 일정이 너무나도 빡빡한 상황이고 주중 챔피언스리그 파리 생제르맹 원정 경기를 가서 삼 대 일로 패배를 기록했기 때문에 다음 주 홈에서 파리 생제르맹과의 이 차전 경기 준비를 위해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릴 수도 있다라는 점 때문에 무승부 정도의 의심이 들고, 전술적으로도 아스톤빌라의 경우가 상대팀 수비 뒷공간을 잘 활용을 하면서 득점을 기록하는 팀인데 사우스햄튼의 경우는 수비에 많은 숫자를 두고 램스데일 골키퍼의 선방 능력도 좋기 때문에 재수 없으면 말릴 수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스톤빌라는 챔스 경기도 중요하지만 리그 경기도 오 위까지만 하면 챔스 진출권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리그 경기도 포기할 수 없는 게 현실이라서 기본적으로는 사우스햄튼의 패배를 선택하는 게 맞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이유와 패턴적으로 아스톤빌라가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인 삼 연승을 기록 중이라는 패턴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우스햄튼의 무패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 자, 이 경기는 뭐 사실 아스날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스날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레알 마드리드까지 삼 대 영으로 격파를 하면서 굉장히 상승세를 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데클란 라이스 선수의 프리킥 두 방은 와, 정말 슬로우 화면으로 보는데 공의 궤적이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미친 프리킥을 보여줬었죠. 또한 공격 자원들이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사용 가능한 자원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측면 공격수인 부카요 사카 선수가 돌아온 게 확실히 공격 쪽에서 크다라고 보이고, 지금 출전 불투명으로 나와 있긴 한데 경기 당일날 되면 아마 선발로 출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딱히 이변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경기고, 브렌트포드는 확실히 최근에 득점력적인 부분에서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솔직히 아스날의 패배 같은 이변은 전혀 생각이 들지가 않고, 이변이 나온다라면 무승부 정도겠지만 브렌트포드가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다라는 패턴적인 단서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무난하게 홈팀 아스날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 알씨셀타 대 에스파뇰. 자, 이 경기는 알씨셀타의 패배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알씨셀타가 홈에서만큼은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득점력 또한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스파뇰의 경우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이 승밖에 없을 정도로 원정 고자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알씨셀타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하고 싶은데 무승부를 가져갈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유가 알씨셀타의 경우는 오픈플레이 상황에서의 득점이 많고 에스파뇰은 오픈플레이 상황에서의 실점이 많기 때문에 알씨셀타의 장점이 드러날 수 있다라고 보는데, 반대로 에스파뇰의 경우가 카운터어택 득점이 라리가에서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알씨셀타의 경우가 카운터어택 실점이 라리가에서 일 위를 기록 중이고, 세트피스 실점적인 부분에서도 알씨셀타가 라리가 삼 위를 기록 중인데 에스파뇰이 상위권의 세트피스 득점 기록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양팀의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홈팀 알씨셀타의 무승부까지는 함께 가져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알씨셀타의 패배까지는 보지 않는 이유가 이번 시즌 알씨셀타가 홈에서 정배당을 받았을 때 팔 승 이 무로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기 때문에 홈발이 확실히 있는 알씨셀타라는 점에서 이 경기 알씨셀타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경기 레가네스 대 바르셀로나. 자, 레가네스의 경우는 보르하 히메네스 감독하에 굉장히 수비 위주의 실리 축구를 해서 라인을 내리고 중원 압박 후에 빠른 역습을 노리는 팀이죠. 역습 하나만 바라보는 팀이기 때문에 라리가에서 롱볼 패스가 헤타페와 함께 가장 많은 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계속 밀어붙이다가 어이없게 한 방에 패배를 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그게 바로 십이월 달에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레가네스를 상대로 영 대 일로 패배를 하는 상황이 실제로 벌어졌었죠. 그때 당시 바르셀로나가 슈팅 숫자만 레가네스의 세 배 이상을 때렸고 골 기대값 역시 이 점 육삼 대 영 점 사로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줬지만 결과는 레가네스가 가져가는 이변이 나왔었는데 이번 경기만큼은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최전방 공격수 골 잘 넣는 스키, 바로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도르트문트와의 챔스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려줬고 양측면 자원인 하피냐 선수와 라민 야말 선수까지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공격의 삼각편대가 골 결정력이 물이 올랐다라고 보여지고, 저는 솔직히 라민 야말 선수가 도르트문트와의 챔스, 챔피언스리그 같은 아, 큰 경기에서 열일곱, 열일곱 살 먹은 애가 상대팀 수비를 앞에 두고 플립플랩을 하면서 수비를 가지고 논다라는 게 아, 확실히 물이 올랐다라고 보여서 저는 이 경기는 뭐 이변이 나오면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레가네스의 단통 패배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 첼시 대 입스위치. 자, 첼시의 경우는 뭐 홈에서 확실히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엔조 마레스카 감독 아래에서 기본 포메이션 사 이 삼 일로 빌드업 시에 삼 이 오 형태로 전환을 하면서 한 명의 풀백이 중앙으로 이동을 하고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수행하면서 다른 풀백은 센터백 라인에 합류를 하면서 쓰리백 형성을 하죠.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은 하프 스페이스에서 전진 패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볼을 잃었을 때 즉각적인 전방 압박을 통해서 상대의 빌드업을 차단하고 수비 시에는 사 사 이 형태로 전환해서 중원을 견고하게 유지를 하는데, 다만 수, 높은 수비 라인으로 인해서 첼시 역시 뒷공간 노출의 위험이 조금은 존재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입스위치라면 웅크리고 있다가 한 번의 역습으로도 골을 만들어낼 수 있, 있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최근 첼시의 경기력이라면 입스위치의 이런 역습으로 한 골을 먹힌다면 두 골을 첼시가 넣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첼시의 주전 자원들이 부상 없이 모두 말짱한 상태고, 뭐 사실상 햄스트링 고자 리스 제임스 선수가 잘 뛰고 있는 걸 보면 부상자가 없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 주중 레기아와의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이빠이 돌렸음에도 영 대 삼으로 대승을 기록한 첼시라는 점에서 선수들의 득점 감각이 좋고, 특히나 부상에서 돌아온 니콜라스 잭슨 선수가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잘 해주면서 입스위치의 수비 라인의 공간을 많이 창출해주면서 뛰어들어가는 선수들에게 패스를 잘 해줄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첼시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 리버풀 대 웨스트햄. 아, 이 경기는 뭐 사실상 분석 내용을 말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이번 시즌 기록에서의 차이가 많이 나는 팀끼리의 경기이기 때문에 주저리 주저리 얘기해봐야 시간과 제 입만 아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미 지난 맞대결 당시에 웨스트햄 원정 경기를 가서 리버풀이 영 대 오로 웨스트햄의 멘탈을 탈탈 털어버렸고, 지난 풀럼과의 경기 이후에 일주일을 푹 쉬고 경기를 치르는 양팀이기 때문에 당연히 리버풀의 승리를 선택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리버풀의 살라 선수가 이 년 재계약에 성공을 하면서 이번 홈 경기에서 살라 이 년 재계약 득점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최근 리버풀이 수비 쪽에서 실수를 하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상대팀의 전방 압박 강도가 심할 때 그런 실수들이 나오는데, 웨스트햄의 전방 압박 강도는 피피디에이, 한마디로 수비 행동당 허용 패스 수 지표를 보면 피피디에이 값이 낮을수록 전방 압박이 강하고 반대로 값이 높을수록 압박 강도가 낮다는 걸 보여주는데, 웨스트햄은 이번 시즌 평균 십삼 점 오의 피피디에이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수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압박 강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리버풀이 빌드업을 해가면서 득점을 노릴 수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버풀의 단통 승리로 선택을 했어요. 자, 십이 번 경기 알라베스 대 레알 마드리드. 뭐 이 경기는 사실상 알라베스의 승리를 보기는 어려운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고, 상대가 아무리 주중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렀고 아스날 원정을 가서 삼 대 영으로 털렸다라고 해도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이 알라베스를 상대로 패배를 한다라는 건 몇 년에 한 번씩 나올까 말까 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알라베스가 점유율을 낮게 가져가면서 롱볼 패스 활용과 크로스 활용이 라리가에서 굉장히 높은 수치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뻥축구 한 방에 레알 마드리드가 실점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크로스 허용 횟수가 십구 위로 크로스를 쉽게 허용하지 않는 팀이고, 롱볼 패스 허용 횟수는 라리가에서 이십 위로 롱볼 패스가 레알 마드리드한테는 안 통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스날과의 이 차전을 준비해야 하는 레알 마드리드이긴 하지만 리그 일 위인 바르셀로나를 잡으려면 강등권 언저리의 팀을 상대로 승점 삼 점은 무조건 따야 된다라고 보이고, 알라베스의 골키퍼 뭐 이름도 참 이상한데 시베라 골키퍼가 경고 누적으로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하지 못한다라는 점과 주전 미들 자원인 존 그루이디 선수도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레알 마드리드 공격진들 로테이션을 돌리더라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라베스의 단통 패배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삼 번 경기 뉴캐슬 대 맨유. 뭐 다들 기다리셨을 맹구 새끼들의 최종 픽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캐슬은 레스터시티와의 경기를 사월 팔일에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맨유보다 우세하다라고 보이고, 맹구 새끼들의 경우는 일단 오늘 새벽에 리옹 유로파 원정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뉴캐슬에 비해 불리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제가 말씀을 항상 드리듯이 맨유는 페르난데스 선수 빼고는 골 넣을 새끼가 없다라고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 웬일로 레니 요로 선수와 지르크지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으나 오나나나 오나나나 이 뭐 오나나 골키퍼가 뭔 개짓거리라는 건지 맨유 같은 팀의 주전 골키퍼로서는 하지 말아야 될 실수를 보여주면서 이 대 이 무승부의 결과가 나왔죠. 한마디로 맨유는 공격이 되면 수비가 안 되고 수비가 안 되면 공격이 안 되고 지금 가지고 있는 애들로는 뭘 해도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배당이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뉴캐슬이 현재 리그 오 위를 기록 중인데 오 위 이상은 계속 유지를 해줘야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우위를 바탕으로 집 떠나온 맹구를 두드려 패줄 것이다 판단이 들고, 뉴캐슬이 이번 시즌 홈에서 정배당을 받았을 때 칠 승 사 패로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고, 원정팀 맨유의 경우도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기 때문에 무승부는 없다 패턴적인 단서까지 포함을 해서 저는 뉴캐슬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이십칠 회차에 들어온 모든 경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참고하셔서 골때리는 티비 가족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Take it all!